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라는 동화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맞습니다. 이 동화의 제목은 헬림과 달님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동화의 제목보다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라는 대사를 기억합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아마 이 호랑이와 같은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대표적으로 누구를 예로 들을 수 있을까요? 바로 자식을 예로 들을 수 있습니다. 자식은 말합니다. 어머님, 저 이걸 사주시면 이번 성적을 우수한 시험 성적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시험이 한 번뿐인가요? 시험 볼 때마다 무언가 사달라는 자식들은 고개를 넘을 때마다 떡을 달라는 호랑이랑 다를 바가 없죠. 시험을 잘 보면 어떻게 되나요? 어머니, 이 우수한 성적을 좀 보세요. 저는 천재인 것 같습니다. 어머니는 참 좋으시겠어요. 저 같은 아들을 두셔서요. 라고 그 잘 나온 성적의 영광을 본인이 다 가로채곤 합니다. 그 성적을 받기 위해서 학원에 부은 돈이 얼마고 아들을 입히고 먹이고 키운 정성과 사랑이 얼만데 자식은 그 영광을 모조리 가로채버리죠. 어떤 어르신은 자식을 키우느니 호랑이를 키우겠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랑이처럼 변할까 염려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쓴 내용인데요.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이고 하나님의 무궁한 사랑과 돌봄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고 있는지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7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떡은 무엇이었을까요? 40년 동안 땡볕 아래서 그들이 가장 원했던 떡은 아마 물이었을 겁니다. 배고픈 호랑이가 먹잇감을 열심히 찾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물을 찾아 광야를 헤맸을 거예요. 드디어 그들이 그리고 찾고 헤매던 물이 풍성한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 전 모세가 그들에게 쓴 내용이 바로 이 신명기입니다. 8절과 9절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아멘.
저는 돈가스를 참 좋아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돈가스 종류도 참 많죠. 치즈 돈가스, 치킨가스, 생선가스 가리지 않고 저는 먹기 때문에 한 일주일은 돈가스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40년은 좀 힘들 것 같아요. 만나와 메추라기만 40년입니다. 계산을 해보니 43,800끼더라고요. 43,800끼를 만나와 메추라기만 건강하게 먹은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가나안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혈당 스파이크 쭉 올라가는 음식 먹으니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어지는 거죠. 그뿐이 아닙니다. 그들은 광야를 지날 동안 군사력이나 경제력을 가질 수도 없었습니다. 그저 구름 기둥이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따라가고 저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따라가는 주권 없는 삶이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가족을 지킨다거나 나의 재산이나 소유물이 하나도 없는데 이제는 철로 무기를 만들어서 군사력을 키울 수도 있고 동을 캐서 경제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든든해질까요? 이젠 하나님이 좀 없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얼마나 마음이 든든해질까요? 10절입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김창욱 강사라는 분이 본인의 강연에서 이런 메시지를 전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결혼하려면 어떤 마음으로 결혼해야 되는지 아세요? 그 사람이 그래서 결혼할 대상이다, 그래서 사랑한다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저 사람이랑 결혼할 수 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 라는 마음을 보라고 하였습니다. 사랑의 조건을 보는 것이 아니라 조건 없는 사랑을 하라는 메시지였죠. 10절에 나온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주심으로 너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칭찬이 아니라 걱정과 우려입니다. 너희가 배부르고 살만하니 이제 또 잠시 기뻐하는구나. 너희가 이제야 목이 마르지 않으니 이제 잠깐 하나님을 찬양하는구나. 근데 너네가 그로 말미암아 찬양하는 백성의 노릇을 대체 언제까지 할래? 언제까지 너네는 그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러니까 사랑하는 백성들로 언제까지 살아갈래? 라고 하는 것이 10절의 내용이죠. 우리는 다릅니까? 자식이 대학을 잘 가거나 취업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며 간증을 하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예배 생활하면서 승진하고 사업이 잘 되면 입에서 할렐루야가 터져 나옵니다. 반대로 자식이 그러다 잘 안 풀리면 어떻게 됩니까? 사업이 망하면 어떻게 됩니까? 경제가 침체되면 어떻게 됩니까? 감사가 원망으로 바뀌고 기쁨의 찬양이 신세 한탄의 찬양으로 바뀌진 않냔 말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이 이거 해주시니까 사랑해요, 저거 해주시니까 사랑해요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예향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11절과 14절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성도님들, 복음을 꽃피우는 나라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복음이 꽃피우는 나라의 특징, 그건 바로 국민 연소득이 매우 낮다는 겁니다. 국고가 바닥이 나고 국민들이 못 살 때는 그렇게 복음률이 좋을 수가 없대요. 말씀을 전하면 그 말씀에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을 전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률이 높은 나라의 특징, 사람들이 못 살 때입니다. 반대로 국민 연소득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복음률이 현저히 떨어지고 교회들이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유럽이 그랬고 미국이 그러고 있으며 우리 한국도 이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소득이 있었겠습니까? 없죠. 만나와 메추라기를 긁어 모아서 장사할 수 있었을까요? 메추라기를 조금만 더 욕심내서 모아도 하나님이 굉장히 질타하셨습니다. 장사는 무슨 장사를 하겠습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그네의 삶을 살았을 뿐입니다. 그렇게 40년 동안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했는데 이 백성들의 특성을 너무 잘 아시기에 하나님은 오늘도 염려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의 모습은 다 비슷하다는 겁니다.
어느 목사님이 성도님들이 새벽 예배, 새벽 기도 출석하는 것을 보고 성도님들의 마음 상태를 체크하신다고 합니다. 성도님이 어느 날 갑자기 새벽 예배를 열심히 나오시면 아, 저 성도님 문제가 있구나, 아, 힘드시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러다가 안 나오시면 기도가 이루어졌구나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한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근데 다 그렇지 않습니까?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부르짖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없으면 안 되겠다고 제발 해결해달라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아뢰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해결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 감사해요 한마디 하고 휙 돌아서 나의 삶을 사는 게 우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나의 살림이 어느 정도 괜찮아지고 나의 형편이 나아지면 하나님의 필요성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광야에서 지내다가 눈이 돌아갈 만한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먹고 마실 것이 풍부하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음껏 그것들을 즐기고 살다가 결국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신앙의 길을 잃어버릴까 하나님은 염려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염려는 여전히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우리는 지금 젖과 꿀이 뭡니까? 짜장면에 탕수육은 기본이고 새벽마다 배고프면 치킨을 시켜 먹을 수 있는 엄청난 나라입니다. 그렇게 가난하던 우리나라는 이제 굶어 죽는 사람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호러워졌고 배가 부르고 등이 따시니 하나님을 찾고 교회에 나오는 것보다 뭘 하는 것이 내 인생에 좀 더 도움이 될까? 뭐 하는 게 내가 좀 더 재밌을까? 내 쾌락을 채워줄 수 있을까? 라는 삶으로 살고 있지 않냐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계속해서 14절로 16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최근에 제가 담당하고 있는 유아동부에서 동계 수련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수련회는 재미있는 레크리에이션과 야간 극장, 야식 등 믿지 않는 친구들도 와서 즐길 수 있게끔 다양한 활동들과 먹거리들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들은 수련회 내내 아이들이 텐션이 떨어지지 않게 계속 옆에서 케어해 주셨고, 물이 목마르다 그러면 물을 먹여주셨고, 배고프다 그러면 음식을 주셨습니다. 1시간이 넘는 재미있는 레크리에이션을 하며 아이들이 마음껏 교회에 동화될 수 있게 하셨죠. 하지만 재미있는 활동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엄청난 인내를 요구하는 30분이 넘는 설교 3편과 기도회 20분도 진행하였습니다. 아이들이 흥미를 너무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설교를 한번 했으면 레크리에이션을 또 한번 하고, 또 기도회를 진행하면 영화를 보는 등 아이들과 보이지 않는 줄을 타며 정말 섬세하게 그리고 정교하게 수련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게 은혜 가운데 수련회가 무사히 마쳐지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오늘날 나를 만들기까지 하나님도 얼마나 노력하고 계셨을까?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30년이라는 그 긴 시간 동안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줄을 얼마나 타시고 얼마나 섬세하게 얼마나 정교하게 나를 다루셨을까? 나를 훈련시키셨을까? 포로로 잡힌 상태에서 탈출하거나 불뱀과 전갈로부터 살아남고 탈수와 아사로부터 나를 지키는 훈련은 대한민국 특전사도 받지 않을 만큼 굉장히 힘든 훈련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고된 훈련을 40년간 잘 받았고 이제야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는데, 그들이 훈련받을 때 하나님은 과연 가만히 계셨을까요? 수련회만 진행해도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별탈 없는지 확인하려고 밤을 지새웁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훈련받는 40년 동안, 그들이 쉬고 자는 시간 동안 40년 동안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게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것이 인간이라면 자연스럽게 누리게 될 권리가 아닙니다. 반석에서 터져 나오는 물을 마시는 것이 사막에 사는 사람이 상식적으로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아닙니다. 40년 동안 그들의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40년 동안 그들이 불뱀과 전갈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건 당연한 게 아니라 하나님들이 매일매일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 호의, 권리, 사랑이라는 겁니다. 광야에서 목말라 죽게 생겼을 때 하나님이 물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렐루야 찬양했겠죠. 배가 고파 죽겠다고 하니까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메추라기가 떨어져서 마음껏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했겠죠. 3일 정도는 할렐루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은 불만이 생겼고 민수기 21장 5절에 보니까 이제 백성들은 하나님이 내려주신 만나를 하찮은 음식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험과 훈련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 그래서 그들이 이 훈련을 버티고 버텨서 받을 수 있는 복은 그냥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내가 마음대로 내 군사력과 경제력을 갖출 수 있는 그 땅을 얻는 것이 복이 아니라 매일매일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그들이 진짜 받은 복이라는 것은 그들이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런데 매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니까 둔감해진 거죠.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 매일 나를 인도해주고 불뱀과 전갈로부터 내가 매일 살아남으니까 하찮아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가나안 땅이랑 갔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울어요. 원망합니다. 하나님 더 큰 은혜를 주세요. 더 내가 풍요롭게 살게 해주셨어야죠. 더 주변 국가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셨어야죠. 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얼마나 가증한 모습입니까? 그런데 우리 역시 가증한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우리 역시 매일매일 구원을 체험하고 구원에 대해서 감사해야 될 주님의 백성들이며 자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더 풍요롭게 해주세요. 더 평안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지 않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17절과 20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킨 민족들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라. 아멘. 놀이동산에 가면 아이들에게 가장 신신당부하는 것이 한눈 팔지 말고 엄마 아빠 손 꼭 잡아 라는 말입니다.
놀이동산에 간 아이들이 얼마나 신나겠어요. 얼마나 눈에 뵈는 게 없겠습니까? 마음껏 자기들이 먹고 싶은 솜사탕 먹고 싶을 거고 재밌는 놀이기구를 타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말해요. 절대 엄마 아빠 손 놓지 마. 너무 한눈 팔지 마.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런 겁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세상이 정말 즐거워 보이지? 좋아 보이지? 그래, 일단 너네가 세상에 나가서 살아라. 근데 그것들을 바라보며 나를 잊어버리지 마. 나를 놓지 마. 라고 간절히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간절히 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 역시 우리를 잃어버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믿든지 안 믿든지 괜찮아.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주권적으로 선택하셨죠. 그러나 우리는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으면 세상으로 나아가서 길을 잃어버리는 어린 양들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말하는 거예요. 나를 잊지 마. 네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네 능력과 네 재능이 빛을 발할지라도 그건 내가 너를 세상에 보내서 나의 이름을 전파하고 복음을 전파하라고 보낸 것이지, 세상에 빠져서 세상에 눈이 멀어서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잊어버리라고 세상에 보낸 것이 아니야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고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모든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호의이자 사랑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광야 같은 세상을 견딘 성도님도 계실 것이고, 오늘 하루가 가나안 땅에 도착한 것처럼 매우 기쁜 하루를 보낸 성도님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모든 상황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나의 모든 요구를 들어줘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것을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우리를 매일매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집에 돌아가서 푹 쉬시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기 전에 이거 하나 기억하면 어떨까요? 아, 오늘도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셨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 살 수 있었다. 주님의 호의, 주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무시는 우리 예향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